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한처음에 말씀이 계셨다. 말씀은 하느님과 함께 계셨는데 말씀은 하느님이셨다. 그분께서는 한처음에 하느님과 함께 계셨다. 모든 것이 그분을 통하여 생겨났고 그분 없이 생겨난 것은 하나도 없다. 그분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었다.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고 있지만 어둠은 그를 깨닫지 못하였다. 하느님께서 보내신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요한이었다. 그는 증언하러 왔다. 빛을 증언하여 자기를 통해 모든 사람이 믿게 하려는 것이었다. 그 사람은 빛이 아니었다. 빛을 증언하러 왔을 따름이다. 모든 사람을 비추는 참빛이 세상에 왔다. 그분께서 세상에 계셨고 세상이 그분을 통하여 생겨났지만 세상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였다. 그분께서 당신 땅에 오셨지만 그분의 백성은 그분을 맞아들이지 않았다. 그분께서는 당신을 맞아들이는 이들, 당신의 이름을 믿는 모든 이에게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권한을 주셨다. 이들은 혈통이나 육욕이나 남자의 욕망에서 난 것이 아니라 하느님에게서 난 사람들이다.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보았다. 은총과 진리가 충만하신 아버지의 외아드님으로서 지니신 영광을 보았다. 요한은 그분을 증언하여 외쳤다. 그분은 내가 이렇게 말한 분이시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내가 나기 전부터 계셨기에 나보다 앞서신 분이시다.
그분의 충만함에서 우리 모두 은총의 은총을 받았다. 율법은 모세를 통하여 주어졌지만 은총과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왔다. 아무도 하느님을 본 적이 없다. 아버지와 가장 가까우신 외아드님, 하느님이신 그분께서 알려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아, 오늘의 말씀, 말씀이 사람이 되셨고 아, 우리의 빛이 되셨다. 그리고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또 자격을 주셨죠. 그래서 오늘 세례와 관련된 이야기를 통해 이 말씀이 얼마나 엄청난 것인지, 특히 세례 받으실 분들에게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 이미 세례를 받은 분들은 여러분이 받은 세례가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인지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사실 예전에는요, 어, 성당의 십자가 쪽이 방향이 어느 쪽이었을까요? 네, 동쪽이었습니다. 해가 뜨는 곳이고, 들어오는 문은 당연히 예, 서쪽이었습니다. 우리 성당의 지금 북쪽이 어딘지 아세요? 예, 저쪽이 북쪽입니다. 저쪽이 사선으로. 그러니까 빛이 여기서 좀 들고 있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제 고대의 세례 예식에서 이 예비 신자들은 서쪽을 바라보면서, 그러니까 여기가 동쪽이고 서쪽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서쪽을 바라보면서 신앙을, 신앙 고백을 시작을 했습니다. 어, 왜냐하면 서쪽은 빛이 소멸되는 곳이고 동쪽은 새벽의 빛이, 이 빛이 어둠을 이기는 그 승리를 상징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어, 서쪽을 바라본 채로 이제 사제가 묻는 거죠. 여러분은 악령과 악령의 행실과 악령의 유혹을 끊어버립니까? 그러면 뭐라고 대답하죠?
아니, 너무 답답. 다시 끊어버립니까? 네, 그렇죠. 예, 끊어버립니다. 다시는 어둠을 쳐다보지 않겠습니다. 다시는 절망과 슬픔에 빠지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고 뒤로 돌아섭니다. 이제 동쪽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질문을 받습니다. 여러분은 천주 성자, 성자와 성령을 믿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무엇을 보면서 대답하는 거죠? 이제 빛을, 예수님을, 어둠을 이기는 그 승리를 바라보면서 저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복음의 말씀처럼 어둠 속에서 비추는 빛, 모든 사람을 비추는 참빛, 우리의 태양, 우리와 함께 사신 태양이신 그리스도를 향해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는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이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여러분, 우리 예비신자 <laughs> 여러분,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건 무엇을 의미할까? 여러분, 그럼 여러분은 알아요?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건 뭐죠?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건요, 세상이 밤과 어둠에 휩싸여 있을 때, 이때에도 빛을 보고 빛 안에서 계속해서 신앙 고백을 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이 지금 어둡죠? 힘들고 고되고 우리를 자꾸 슬픔과 절망에 빠져들이게 하는 환경적인 상황에 우리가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이 어둠 속에서도 우리는 빛을 바라보고 빛 안에서 저는 믿습니다. 그분이 약속하셨고 우리와 함께 사셨고 그분이 죽음을 이기셨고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셨음을 믿습니다. 라고 일상적으로 계속 고백하고 또 고백하고 고백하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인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어둠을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빛을 믿어요? 어둠을 믿어요? 빛을 믿죠? 세상에 오신 빛을 믿고, 지금 부활초가 떠 있, 그죠? 있죠? 어둠을 이기신 부활의 빛을 믿고요. 그래서 이따가 이제 오늘 예식을 조금 바꿨습니다. 이따가 이제 대부가 직접, 대부 대모가 직접 부활초에서 빛, 불을 당길 것이고, 그 빛을 이제 오늘 세례 받으시는 분들에게 전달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예비 신자들은 무슨 빛을 받는 거죠? 부활의 빛을 받는 겁니다. 부활의 빛을 받는 거예요. 부활 때 생각해 보세요. 그 어둠 속에서 홀로 타오르던 그 빛을 이제 전달받는 거죠. 그래서 그 빛이 내면에서 타오르기 시작하고 번져나가고 퍼져나가고 전염되도록 빛을 사는 이제 빛의 자녀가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서쪽, 해가 지는 어둠을 다시는 보지 않는 빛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또 예비 신자들에게는 축성의 성유가 발라집니다. 향기를 뿜기 위해서인데요. 이제는 어둠과 죽음의 향기를 더 이상 뿜지 않습니다. 축성 성유가 발라진 사람들은 이제 빛과 생명과 희망의 향기를 뿜는 사람들이죠. 그리스도의 향기 말이죠. 그리고 이제 예전에 전투하던 사람들이 기름을 발랐습니다. 승리하려고. 레슬링 할 때, 그죠? 이제 그 어둠에 승리할 수 있는 기름을 바르고 전투를 시작하고, 그래서 슬픔, 절망, 불평, 증오라는 이 향기를 벗어나서 기쁨, 즐거움, 희망, 사랑이라는 향기로 거듭나도록 축성성유를 바릅니다. 이 십자가의, 십자가는 지워지지 않을 영원한 하나님 자녀의 상징입니다. 그리고 이 세례 예식을 통해 예비 신자들의 모든 죄는 이제 없어집니다.
하나님은 이제 여러분의 죄를 더 이상 기억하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의 지난 과거에 혹시라도 잘못했던 죄책감, 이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나를 짓누르던 슬픔들, 이 모든 것들이 하느님의 사랑과 자비와 희망 안에서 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을 보세요. 세리였던 마테오, 조국을 배반하고 사람들을 착취했던 이 세리 마테오는 사도가 됩니다. 그리고 자케오, 부자, 자신만 보고 살던 이 자케오, 그는 이제 가난한 이들에 대한 후원자로 변화됩니다. 그 불행했던 사마리아 여인, 우물가의 여인 어떻게 되죠? 메마르고 공허한 가슴을 어쩔 줄 몰랐던 사마리아 여인은 이제 자신의 내면에서 생명의 물이 솟아오르는 것을 느끼고 다른 사람들에게 물을 주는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여러분의 모든 것을 바꿀 준비가 되셨습니다. 여러분은 바뀔 준비가 됐습니까? 세례는요, 한 인간에게 하느님이 시작된 날을 의미합니다. 하느님의 희망이 시작된 날이에요. 한 인간에게서 이제 어둠의 역사가 사라지고 빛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이고 예언이 시작되는 것이죠. 이걸 아는 사람은 누구도 적대적이거나 불평하거나 미워하면서 힘들어하는 삶에서 이제 벗어나게 됩니다. 특별히 이렇게 성탄 대축일 낮미사에 여러분이 세례받을 수 있도록 한 이유는 오늘을 기억하라는 뜻입니다. 아, 여러분 세례 언제 받았어요? 날짜 기억하는 사람. 네, 저는 십구 일에 받았습니다. 십이월 십구 일.
말 그대로 예수님은 세상에 오신 참 빛이시고, 그러니 이제 여러분은 어둠을 믿는 사람이 되지 않으셔야 됩니다. 어둠의 힘을 믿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니죠. 그 사람은 서쪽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가진 모든 문제보다 크신 분이고 모든 현실보다 크신 분이기에 우리의 삶을 품어주시고도 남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기 예수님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가 예수님을 품는다고 생각하죠. 사실 참 겸손하시죠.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 우리 품에 안긴다니, 이 말도 안 되는 역설 속에서 우리는 변화될 수 있습니다. 이제 모든 분들, 제가 그동안 고해소에서 많은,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느낀 건 뭐냐면, 너무나 많은 분들이 어둠과 절망에 사로잡혀 있고 그걸 분노와 불평으로 표출하면서 서쪽만 바라보며 산다는 것이에요. 희년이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뭐에 끌려요? 빛에 끌려야죠? 여러분 어둠에 끌려요? 빛에 끌려요? 네. 희망에 끌려요? 절망에 끌려요? 맨날 절망적인 기사 뒤적뒤적 거릴 거예요? 슬퍼하기 위해서 험담할 거예요? 거기로부터의 회심, 그게 바로 세례받은 사람의 삶입니다. 아, 그래요. 앞으로 할 얘기가 많죠. 희년이 시작됐고 여러분을 완전히 완전히 얼마나 우리가 행복한지를, 그 희망으로 살아갈 수 있는지를 회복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만들어 드릴 것입니다. 오늘 이 세례자들의 세례에 여러분들이 온 마음으로 함께 하면서 희망으로 나아갑시다. 아멘.